오늘의 브리핑 이 편 정치와 경제 분야 주요 뉴스입니다. 일. 국정감사 본격 시작. 여야가 대립 속에 국정감사를 개시했습니다. 주요 쟁점은 경제정책과 부동산 규제, 복지 예산으로 첫날부터 공방이 거셌습니다. 이. 조희대 대법원장 국감 출석. 조희대 대법원장이 법사위 질의에 답변했으나 사법개혁 관련 질문에는 추후 검토하겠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정치권은 무책임한 태도라며 비판했습니다. 삼. 서울 아파트가 십억 돌파. 서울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가 오십구 위 기준 십억 원을 넘었습니다. 정부는 추가 규제 검토에 나섰지만 시장은 공급 부족 우려로 상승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사. SK텔레콤 영업이익 구십 퍼센트 급감. 삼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 구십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해킹 복구 비용과 네트워크 강화 투자가 원인으로 꼽히며 통신산업 구조 개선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정치적 긴장과 경제 흐름이 맞물린 하루였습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